이 작품은 서브 스토리가 절망적입니다.
근데 그거는 꼭 나와야 되는 얘기긴 해요. 이 편 리뷰 때도 얘기했잖아요.
그쵸?
대체 얘네는 뭘 한 거?
왜 나오는 거야?
왜 나온 거야? 삼 때 대체 뭘 보여주려고? 근데 그걸 보여주지도 않았어.
그쵸?
그게 진짜 문제야.
그냥 섬을 사랑하는 사람.
<laughs> 도시 여부.
<laughs> 섬가이? 이게 진짜 섬가이예요, 진짜.
<laughs>
섬만 찾아다녀.
그쵸? 아니 그 진행요원인 강노을이라는 캐릭터. 자, 이제 오늘의 main dish of main dish <laughs> 오징어 게임 쓰리에 대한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아무래도 최고의 화제작이자 최고의 문제작이죠.
그쵸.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징어 게임 쓰리를 모두 보고 왔는데 이 작품에 좋은 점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아쉬웠던 점이 많았던 것 같아요?
아쉬웠던 점이 압도적으로 많죠.
음, 인형은 혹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좋았던 점이 많았어요?
전 솔직히 나쁘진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오, 소신발언.
그런데 저도 아쉬운 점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아쉬운 점이 더 많았다고 하신 분이 지금 더 많으니까 아쉬운 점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한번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아쉬웠던 거? 캐릭터! 입체적이지가 않다.
평면적이다.
네.
음.
몰입이 안 돼요. 일단은 캐릭터들이 하는 행동 심리가 이해가 안 되고, 특히 성기훈 씨가 이제 주인공으로서,
음. 음.
실격이죠.
성기훈은 일, 이, 삼 모두의 주인공이잖아요.
그쵸.
주연이잖아요. 근데 일부터 삼까지 성기훈이 발전을 안 해요. 그래서 평면적이라고 좀 느낀 것 같아요. 사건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러는 동안 변화하는 모습이 없었어요. 사상이 좀 타락을 하든 아니면 뭔가 자기가 한 행동으로 인해서 안 좋은 결과가 생겨서 반성을 하고 뭐 나아가든 뭔가 그런 방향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고립돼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근데 그런 주인공에게 매력을 느끼기가 너무 어렵죠.
살짝 덧붙이자면 평면적이어서 캐릭터들이 너무 빨리 소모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제가 느끼기에 시즌 원에서 진행됐던 오징어 게임보다 더 많은 유형의 사람들을 시즌 투, 쓰리에서 조명하고자 했던 것 같은데 시즌 투에서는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뒤에 가면은 어떤 장점이 있는 캐릭터겠지 하고 보여줬던 것들이 응 아니야, 응 죽어, 응 죽어, <laughs> 응 죽어 약간 이런 식으로 끝나버리고, 성기훈 캐릭터 같은 경우는 시즌 쓰리에서는 뭔가 이제 성기훈이 주최 측에 진짜 성공적인 반항을 하든 게임의 판도를 뒤집을 만한 역할을 보여주겠지?
음. Nope.
했는데 시즌 투보다 더 멍청해진 것 같은 <laughs> 모습을 캐릭터가 몰입이 안 되니까 그들이 보여주는 서사에 당연히 몰입이 안 되고.
<laughs> 퇴화했죠.
저도 공감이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저는 어떻게 그 부분을 정리했냐면 이 작품에 카타르시스가 없습니다.
음.
저도 이제 앞서 두 분이 말한 것처럼 스토리가 엄청 답답한 건 맞아요. 이게 그리고 시즌투부터 이어지는 문제점이라는 거에도 동의하는데, 제가 오징어 게임 시즌투를 리뷰했을 때 성기훈의 답답하고 이해 안 되는 지점들이 주인공으로서 부적절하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이번 작품을 보면서 이게 감독의 실수가 아니라 의도였다는 생각이 들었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의도가 납득이 되긴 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품이 지지부진하고 답답한 건 맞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즌투를 볼 때의 저처럼 시원하고 통쾌한 그런 사이다 전개를 기대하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크게 실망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그 부분에 실망한 부분이 있고요.
제가 느끼기엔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좀 느껴지는데, 시즌 원에서는 메시지가 있었다고 보거든요. 어떤 자본이나 궁지에 내몰린 인간들이 얼마나 밑바닥까지 떨어질 수 있는지, 어떤 관계성들이 나올 수 있는지. 근데 그건 이미 시즌 원 때 충분히 봤잖아요, 우리가.
음?
그러면 이제 다른 메시지를 원할 거 아니에요. 다른 메시지가 뭔지 모르겠어요. 뭘 말하고 싶은 건지 전혀 모르겠는 거예요, 저는. 근데 결국 그 돈이 아기한테 다 갔잖아요.
음?
그래서 뭐 어떤 다음 세대에 대한 우리의 인류애를 말하, 말하려는, 근데 또 그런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갑자기 이 아기가 하는 역할이 뭔지도 모르겠고, 신생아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돈 앞에 굉장히 무자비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던 거라면 그거는 이해가 됩니다만, 그럼 그 모습을 통해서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저는 이미 시즌 원 때 다 보여줬다 이거예요.
음.
더 나아간 어떤 새로운 메시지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없었다.
신생아라는 소재가 어떤 새로운 메시지를 주기 위한 장치가 아니라 그냥 이 작품의 잔혹성을 더 높이기 위한 장치로서 활용된 것 같다라는 뜻이네요.
네. 네.
혹시 인형은 그 신생아 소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신생아라는 소재요? 건들면 안 될 걸 건드렸구나. <laughs>
<laughs> 근데 저도 정확히 이렇게 생각해요.
좀 과해.
아니 게임 중간에 도중에 갑자기 양수가 터졌어 하더니 응애 하고 애기가 나왔어.
그쵸.
그 심지어 그 게임 종목이 뭐야? 숨바꼭질이었어. <laughs>
<laughs>
말이 안 돼.
소리를 내면 안 돼. 숨어야 되는데 <laughs> 지금 애기가 막 울고 있어.
그쵸.
보면서 참 황당했죠.
그리고 그렇게 출산을 막 한 임산부가 심지어 제대로 된 병실에서도 안 했는데, 심지어 다리가 말도 안 되게 퉁퉁 부어있고, 어, 물론 아픈 모습을 보여줍니다만 말이 안 되고 <laughs> 신생아도 진짜 막 나온 거잖아요.
회복한 것도 아니고 부러졌죠.
막 나왔는데 그렇게 더러운 포대기에 씌워졌는데 아기가 너무 건강하게, 그리고 밤에 시끄럽게 울지도 않고, 좀 개연성이 많이 떨어지는 설정이었다.
좀 현실성이 많이 떨어지죠.
네.
저는 근데 사실 신생아라는 어떤 소재는 꼭 신생아였어야만 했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크게 솔직히 막 거슬리진 않았어요.
거슬리진 않았어요?
그럴 수도 있지.
저는 신생아 소재에 대해서 조금 회의적인데 사실 이 작품에 대단히 예측 불가능한 무언가는 없어요.
음.
응.
어떤 인물이 어떤 식으로 최후를 맞을지가 대충 예상이 되잖아요.
그쵸.
근데 이런 현상을 신생아라는 소재가 엄청 가속화시켜요. 그러니까 이 신생아라는 소재가 작품의 텐션을 진짜 엄청 많이 떨어뜨려요. 왜냐면 다들 아시겠지만 신생아를 죽이는 건 이 미디어계, 특히 헐리우드에서는 금기 중에 금기거든요.
금기죠. 건드리면 안 될 것들 중에 이제 하나가 신생아 그리고 임산부.
불쾌해요.
그쵸?
너무 불쾌해.
그래서 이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아, 저 아이를 살리겠다고 이제 전부 희생하기 시작하겠구나, 이게 예측이 돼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작품이 흘러가요. 이제 작품 완전 마지막에 거의 결말부에 임시완이 나 이 아기 죽일 수 있다고, 내가 못할 것 같냐고 막 소리를 지르잖아요. 근데 그게 꼭 감독이 우리한테 하는 말 같았어요. 근데 절대 못 죽이죠? <laughs> 사실 오징어 게임이라는 작품은 잔혹한 연출, 잔혹한 이 게임의 양상에서 느껴지는 긴장감이 제일 큰 무기잖아요. 사실상 이 작품의 최대 강점 중에 하나를 신생아란 소재를 사용함으로써 버린 거죠. 저는 좀 납득하기 어려웠습니다, 이 지점이.
음.
저도 하나 얘기해도 될까요?
아, 아쉬웠던 점이요?
아쉬웠던 거.
<laughs> 네, 얘기하세요.
이 작품은 서브 스토리가 절망적입니다.
근데 그거는 꼭 나와야 되는 얘기긴 해요. 이 편 리뷰 때도 얘기했잖아요.
그쵸?
대체 얘네는 뭘 한, 왜 나오는 거야?
왜 나오는 거야?
삼 때 대체 뭘 보여주려고? 근데 그걸 보여주지도 않았어.
그쵸?
그게 진짜 문제야.
그냥 섬을 사랑하는 사람.
<laughs> 도시 여부.
<laughs> 섬가이? 이게 진짜 섬가이예요, 진짜.
<laughs>
섬만 찾아다녀.
그쵸? 아니, 그 진행요원인 강노을이라는 캐릭터랑 프론트맨의 동생인 황준호라는 캐릭터를 중심으로 이 서로 다른 서브 스토리가 이제 진행이 되잖아요.
아. 강노을도 레전드 진짜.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진짜 절망적입니다. 이 두 명의 서사가 메인 스토리를 강화시키는 측면에서 필요하다고는 생각해요. 근데 이딴 식으로 할 거면 안 하는 게 낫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치, 그치.
진짜.
강노을 쪽 서사는 백 번 양보해서 그냥 그렇다 칠게요. 그러니까 뭐 총싸움도 하고 이러잖아요. 근데 황준호 쪽 서사는 진짜 배 타고 돌아다니는 게 전부예요. 그러니까 드라마 내내 원피스를 찍는데 황준호가 나오는 장면을 보면은 공감성 멀미가 나. 뭐 프론트맨이랑 공유랑 박선장이라는 캐릭터랑 사실은 뭐 친한 사이다 이런 암시 뭐 이런 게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서 뭐 같이 낚시하는 사진이 발견되는데 이것도 진짜 너무 짜쳐.
진짜 너무 어이없었어, 그거 보고.
심지어 오징어 게임 그 요원복을 장롱 안에 왜 넣어두냐고, 그거를 왜
어. 뭐, 뭐.
<laughs> 아, 그, 장, 장, 장독대 아래다가 묻어뒀어 그거를.
모셔두고 있는데 뭔데 그게. 그거, 그걸 왜.
아니 진짜 너무 그 관련성을 보여주는 장치들이 진짜 초등학생 수준으로 그냥.
아니 진짜 타임캡슐도 아니고 그걸 왜 묻어두냐고. 그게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작품의 한쪽 면에서는 오징어 게임이라는 작품이 엄청나게 치밀하게 구성되어 있고 생각보다 어마무시한 세력에 의해서 이게 통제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즌투 마지막에 성기훈의 반란도 실패한 거죠. 그런데 반대쪽 한편에서는 이 오징어 게임이라는 시스템이 엄청나게 허술한 시스템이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 모순적이다, 이 두 개의 설정이. 그래서 서브 스토리는 확실히 득보다는 실이 훨씬 많았다. 강노을과 황준호 이 두 명의 서사가 완전히 삭제돼도 작품을 보는데 무리가 없어요.
상관이 없어요.
오히려 더 낫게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메인 스토리를 짠 사람하고 서브 스토리를 짠 사람이 다른 사람인가라고도 생각이 될 정도였어요.
음.
물론 여러분들은 메인 스토리도 별로라고 느끼셨겠지만 메인 스토리가 절망적이었다라는 사람들의 어떤 관점을 감안하더라도 서브 스토리는 훨씬 더 절망적입니다.
저는 그런 서브 스토리가 진행될 때마다 왜 이 스토리가 진행될까에 대한 이유를 이제 찾으려고 생각하면서 봤는데, 굳이 꼽자면은 아, 이 오징어 게임이 사실은 얼마나 허술하게 진행되고 있는지, 분명히 공략하려면 공략할 수 있는, 붕괴시킬 수 있는 게임인가를 보여주려고 이렇게 하나? <laughs> 이렇게 하나? 근데 그렇다면은 거기서 보여준 어떤 허술함들을 이용해서 그 안에 참가자들이 뭔가를 좀 이용을 한다던가 그런 게 보여줬으면 서브 스토리와 메인 스토리가 이어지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쵸.
그렇게 해야 근데 사실 의미가 있죠. 사실 알피지 게임을 할 때도 내 직업을 키우기 위한 메인 퀘스트가 있고 그냥 엔피씨들이 주는 서브 퀘스트가 있는데 그 서브 퀘스트가 내 직업과 전혀 연관성이 없고 주는 게 뭐가 없으면 사실 안 해요.
음.
그냥 미루고 퀘스트 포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쵸.
그냥 다른 걸 더 하는 게 낫지. 근데 거기서 아, 내 직업에 도움이 될 만한 걸 조금이라도 주고 뭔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고 이러면은 서브 퀘스트도 무리해서 깨고 거기서 쾌감을 얻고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그냥 뭐 어쩌라고. <laughs>
아, 저는 아까 nemnem이 말한 거랑 약간 상반되는 얘기이긴 한데 저는 오히려 강노을 쪽 스토리가 사실 없어도 되는 스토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저도 완전 동의해요.
저는 그쪽이 사실은 오히려 보충이 안 되는 쪽이고 서브 스토리를 제대로 이제 연출을 했다면은 오히려 진짜 이 스토리에 뭔가 핵심적으로 도움이 되는 sub plot은 황준호 쪽의 서사가, 왜냐면은 프론트맨이랑 직접적인
황준호 쪽의 서사. 직접적인
음.
연관, 그쵸.
혈연 관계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 스토리가 풀리면은 자연스럽게 프론트맨이 어떻게 우승자에서 프론트맨이 됐는가, 이 스토리를 저는 보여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 편에서.
아, 네.
왜 실종됐고 왜 사라졌고 왜 우리를 버리고 떠났는지를 지금 알고 싶어서 막 찾는 거잖아요.
네.
<laughs> 그래놓고 열심히 찾다가 겨우겨우 찾아서 잠입해서 들어가서 형!
<laughs>
<laughs> 왜
그래서 거기서 끝났어. <laughs>
그게 끝이야. 왜, 왜, 왜? <laughs> 이 스토리 대체 왜 나온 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저는 그것만 기다렸거든요. 솔직히 말하면은 쓰리에서 제일 기대한 부분이 그거였어요. 프론트맨의 스토리.
음.
아.
음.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된 건가?
음.
이 사람도 예전엔 참가자였다면서.
음.
근데 왜 프론트맨이 돼서 굳이 굳이 이런 사람이 된 거야? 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저도 이 부분도 당연히 더 공감되는 게 시즌 투를 리뷰할 때 베베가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오징어 게임 시즌 투의 진짜 주인공은 성기훈이 아니라 오영일이다.
프론트맨. 어.
음, 음,
프론트맨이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저는 거기에 진짜 크게 동감합니다. 그렇게 읽힐 여지가 엄청 커요.
음.
그만큼 오징어 게임 시즌 투에서 이 프론트맨 오영일이라는 캐릭터가 매력이 있는 캐릭터였다는 건데, 그러면 당연히 시즌 쓰리를 보는 사람들은 오영일이라는 캐릭터가 어떤 비하인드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고 이 인물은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 캐릭터인지를 궁금해할 수밖에 없어요.
그쵸.
이 스토리를 풀어내는 방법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오영일 본인이 직접 풀어내거나 동생인 황준호 쪽에서 풀어내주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런데 오히려 오영일이 직접 풀어내는 방식을 선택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면 나는 이제 궁금한 거지.
음.
황준호는 그럼 왜 나온 거야?
그치?
역할이 뭐야? 황준호의 역할.
애 키우려고.
그러니까 그냥 그냥 <laughs> 베이비시터가 되는 것뿐이잖아.
<laughs>
나중에 애 키우려고.
사백오십육억을 얻게 된 럭키 베이비시터잖아 그냥.
그렇죠. 그래서
<laughs>
아, 저도 그 부분이 납득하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서브 스토리를 너무 잘못 구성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확실히 들었어요.
이거는 아까 갱갱이 얘기한 거에서 이어지는 부분이긴 한데 저도 오징어 게임 쓰리가 하고자 하는 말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음.
이게 시즌 투에서부터 원이랑 다른 점은 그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원은 오징어 게임이 참가해서 그 안에서 벌어지는 구도예요. 사실 이게 주최 측이랑은 별개거든요.
음.
근데 이제 주최 측이 있고 브이아이피들을 초대해서 막 이걸 즐기고 있다는 거를 성기훈이 알게 된 후로 복수심에 차잖아요. 우리는 너네가 그렇게 생각하는 말이 아니다. 나는 이 게임을 없앨 거다 하면서 시즌투가 시작되고 성기훈과 오징어 게임 주최 측, 이 프론트맨의 구도로 간단 말이에요.
응.
근데 마지막 결말부에서 제가 느낀 점은 그래서 승자가 누구지였어요.
응.
음.
이게 신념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성기훈이 이긴 것처럼 보이거든요.
네.
왜냐면은 결국 오영일이 예전에 했던 그런 사람들을 다 죽이고 이기는 선택을 하지 않고 자기는 끝까지 신념을 지키면서 죽잖아요. 자기가.
그쵸.
맞아.
아기 대신에. 아기를 죽이지 않아요. 그러면서 우리는 인간이고 말이 아니다 이런 말을 하면서 죽잖아요.
그쵸.
그런 면에서 보면은 이제 오영일이 패배한 것 같거든요.
음.
근데 그 성기훈의 최초의 목적은 뭐예요? 오징어 게임을 없애는 거죠.
그쵸.
근데 못 없앴어요. 그리고 심지어 마지막에서는 이게 글로벌로 가요.
응.
해외까지 이제 나가 진출을 하면서 막 더 커져.
미국판으로. <laughs>
판이 더 커져.
그러면은 사실상 이 게임을 없애지 못한 성기훈의 패배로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게 여기서 헷갈리는 거예요. 결국 결말이 뭐야? 해피엔딩이야? 배드엔딩이야? 그리고 그것도 헷갈리는 거죠. 성기훈이 이겨야 해피인가?
음.
결국 다 죽었는데 새드엔딩인가? 근데 또 성기훈이 그렇게 함으로써 뭐 가족들 상봉하고 막 이런 장면들 보여주잖아요.
음.
이게 해피엔딩인가? 근데 다 죽었잖아. 그 승자는 누구야? 하고 싶은 말이 뭐지? 이런 생각만 자꾸 남으니까 찝찝한 거죠.
음.
제가 생각했을 때 시즌 원이 주는 분위기 있잖아요. 잔혹동화 같은.
음.
되게 해맑은 어린아이들 놀이로 사람들이 잔인하게 죽어나가는.
음.
응.
근데 거기에 쓸데없이 중간중간 신파 섞고 우리 사람 뭔가 자유의지를 가진 동물이라는 그런 메시지 섞고, 그리고 저는 브이아이피들의 연기도 진짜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아. <laughs>
그거 서프라이즈 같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아 진짜 너무 아, 왜 굳이 자꾸 저 사람들을 대사치게 하는 건지. 그리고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정말 악역인 거잖아요. 돈이 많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다른 사람의 생명을. 근데 또 그 성기훈이 죽을 때 뭐 사람이야 말이야 뭐 사람이야 말이야? 아무튼 그런 말 하고 <laughs> 죽을 때 브이아이피들이 원래 막 엄청 낄낄대면서 웃다가 갑자기 말이 없어져요.
<laughs> 아, 나도 그 장면에서
표정이 정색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예 피폐하고 잔혹동화로 갈 거면 쭉 그렇게 가던가. 오히려 잔혹함은 더 살렸는데 중간중간에 쓸데없는 감동 메시지 섞어놓으니까 진짜 애매한데? <laughs>
아니 그니까요. 그 브이아이피들이 애기를 게임에 참가시키자고 한 건 그들의 생각이거든요.
그니까.
그럴 정도로 잔인한 사람들인데 겨우 성기훈이 카메라 쳐다보면서 우리는 인간이야 말이 아니라 인간은 점점점 하고 죽잖아요.
음.
근데 거기서 갑자기 다들 막 쓰고 있던 쌍안경 내리고 막 숙연해져가지고 막 말이 없어진다.
그 이게 뭐하는, 뭐하는
뭐 그 말에서 뭐 감동을 느꼈어? 그 사람들이? 애기를 가지고 목숨을 장난치는 사람들이 그 말 한마디로 감동을 느끼고 막
지금 사백오십오 명이 죽었는데
반성을 한다고? 그럴 사람들인가? 그럴 거면 게임을 시작을 안 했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 캐릭터에 너무 몰입이 안 되는 거죠. 이런 순간들이 근데 개 많아요.
음.
<laughs>
심지어 그들은 이번에 게임에 참여를 했잖아요. 진행요원으로. 자기 손으로 총까지 쏴놓고 갑자기 숙연.
그니까.
점점점.
그리고 캐릭터 행동이 이해 안 되는 부분이 몇 가지 있다고 했는데 특히 하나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금자의 행동이 이해가 안 가요.
그 할머니?
네. 저 보고 어? 이게 맞나? 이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 이럴 수가 있나?
어.
이게 인간이 이럴 수가 있나? 아니 물론 인간은 <laughs> 다 다르고 가족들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화목한 가정이 있고 조금 이제 서로 불화가 많은 가정이 있듯이 가족의 형태는 다 다르죠.
음.
근데 이 가정은 누가 봐도 어머니가 아들을 너무 아끼는 상황이었잖아요.
음.
그쵸.
아들 빚 갚겠다고 이 게임에 참가를 했는데
그러니까 아들 쫓아와서 이러고 있는데 거기서 만난
근데 그 처음 만난 여자와 아기를 살리겠다고 아들을 죽이는 선택을 한다? 차라리 저는 금자가 스스로 이제 아들 손을 딱 잡고 이렇게 자기를 찔렀으면은 그게 오히려 좀 더 납득이 가지 않았을까?
차, 맞아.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예.
좀 그렇게 될 줄 알았는데
아니면 이제 너무 착한 나머지 이도 저도 못하고.
그냥 다 죽던가.
어, 그러니까. 근데 아들을 직접 이렇게 찌른다? 이거는 납득이 안 간다.
좀 앵했죠.
어.
음.
뭐 그런 장면들 이 중간중간에 섞여 있어서 너무 이입이 안 됐어요.
음.
혹시 금자의 행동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금자의 행동은 저도 아니요, 인형이 느낀 그대로 느꼈습니다.
납득이 갔어요?
저도. 근데 이건 좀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전 그게 좋았던 부분이거든요.
아, 진짜요?
네. <laughs>
<laughs> 나 얘랑 얘기 못하겠어요. <laughs>
혹시 더 얘기하실 게 있나요? 혹시 아쉬웠던 점에 대해서?
그래서 작품의 메시지가 뭔가요? 전 너무 궁금한데.
그럼 이제 좋았던 부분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보, 본인이 어, 네, 넘어가죠. 네.
근데 여러분은 좋았던 점이 혹시 아예 없나요?
아, 저는 솔직히 밀어요, 선택을.
음,
남들에게. 그 상황을 방관해요, 자꾸.
맞아.
주인공인데 계속 방관합니다. 언제까지? 마지막까지.
시즌 쓰리부터는 그냥 집에 들어와서 할 일이 있잖아요. 짐을 내려놓고 손 씻고 옷을 갈아입고 샤워를 하고 이건데 화장실이 너무 급한 나머지 신발도 채 제대로 안 벗고 가방 맨 채로 바지부터 내린 거예요.
우리는 말이 아니야. 사람이야. 사람은 이렇게 하고 말을 끝내요. 그리고 스스로 떨어집니다. 근데 사람은 뭐예요? 뒤에 말을 안 끝냈잖아요. 저는 사람은 뒤에 어떤 단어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 부분을 이 작품에서 숨긴 거죠.